네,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많으십니다. 요거는 그 피로 쪽에 이제 피로 파면 보는 방법 해가지고 파단면 보는 법, 파단면 파면 관찰과 관찰 파손 해석에서 일간공업신문사 일본에서 나온 자료인데요. 우리 striation 말씀드렸죠. striation이 생기는 실제 모습하고요. 생긴 모습 여기 2마이크로니까 폭이 마이크로보다 더 작은 경우도 생깁니다. 생겼고 striation 생기는 그 식이 나옵니다. 식이 나와서 S는 간격이고 간격에 대한 거 델타 K가 응력 확대 계수의 변동분 시험수의 정수 이래가지고 어떤 식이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그래서 이제 피로 균열 전파 과정 보시면 1기, 2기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됐고 이거 그러니까 결국 부하의 사이클과 피로 균열을 확대해 가지고 striation 생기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어떤 샤프트라든가 이런 것이 균열 시작될 때 찍, 찍 이렇게 계속 되겠죠. 찍, 찍, 찍 합니다. 이렇게. 요걸 이제 앞에서 보시면 잘라가지고 파단면 보시면 이렇게 하는 거죠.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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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어느 정도 가다가 더 이상 힘이 못 붙으면 찍 이렇게 나가겠죠. 찍, 찍, 찍 이렇게. 측면, 정면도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여기 보면 여기 striation, 이 간격은 마이크로입니다. Striation, striation, striation이라고요. 마이크로 눈으로 안 보입니다. 현미경 봐야 됩니다. 현미경, 그것도 파단면은 보는 현미경, 주사전자 현미경, SEM이라 해가지고요. SEM으로 보시면 필수 관계다. 이게 보이지 않으면 피로 파괴라고 단정짓기 어렵다 이런 얘기죠. 자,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눈으로 보이는 건 만약에 이제 이건 striation이고요. 눈으로 보시는 육안은 이제 미리 다니겠죠. 이렇게 굵게 한 번씩 이렇게 비치마크다 이렇게 했죠. 비치마크. 비치마크는 육안입니다. 육안이고 이건 선택이죠. 필수가 아니고 선택, 육안 보일 수도 있고 안 보일 수도 있고 선택 이런 개념으로 보시고 또 하나 있었죠. 파단면 보시면 여기 2번 영역 진전 영역에는 항상 이렇게 결정립이 갈라진 모양, 벽이 갈라진 모양, 벽개를 해가지고 영어로는 cleavage, C-L-E-A-V-A-G, 벽이 갈라졌다. 예, 그러면 그래서 여기 그다음에 여기 마지막 최종 파단 영역에는 동글동글한 게 보인다 그랬죠. Dimple 보조개 같은 거 쭉쭉 늘어난 거. Dimple, D-I-M-P-L-E. Dimple을 한글로 바꾸긴 좀 애매합니다. 뭐 보조개를 하기도 뭐하고 그래서 <laughs> dimple입니다. 이것도 SEM으로 보이는 거고요. SEM으로 보이는 거고 얘도 거의 필수로 보시면 되죠. 필수 보시면 됩니다. 예, 중요한 건 요거보다는 여기 더 중요하니까 striation이 가장 중요하죠. 여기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파단면을 이렇게 볼 수 있다. Striation 간격은, 자, 그러면 간격이라는 것은 뭡니까? 이 간격은 이게 가해지는 하중이 작을수록 간격이 좁아지겠죠. 좀 크면 더 간격이 커지겠죠. 볼품 간격이. 그래서 시험대 정수가 있고 응력 확대 계수 변동분이 있으니까 확대 계수가 클수록 간격이 커지겠죠. 이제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striation, 파단면 보는 법 등등 이렇게 해서 한번 봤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1번 균열 진정 영역, 1번 균열 시작 지점, 2번 균열 진정 영역, 3번 최종 파단 영역이고 2번은 취성 파괴, 여긴 취성 파괴이고요. 취성 그래서 매끈매끈, 얘는 연성 파괴, 거칠거칠.
조도가 거칠거칠 표면이요. 취성, 연성. 취성 속에 벽 위에, 벽 위에 줄 껐다. Striation. 그 다음에 비치마크는 크게 눈으로 보이는 거. 이거는 생길 수도 있고 안 생길 수도 있고, 비치마크 생기는 이유는 아주 미세하게 찍찍찍 가다 마이크로 가다가 찍, 찍찍찍 찍 이렇게 찍찍찍 이렇게 중간중간에 큰 하중이 생기면 그게 바로 비치마크다. 그죠? 나머지 최종 파단면은 더 이상 못 버텨가지고 쭉 찢어지는 과하중으로 연성 파괴. 과하중입니다. 과하중. 하중이 너무 크게 가해졌기 때문에 과하중 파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